성경 너란 놈. 안녕하세요. 청소년국 차장 최기훈 마태오 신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짜잔, 이 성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성경 펴보신 적 있나요? 설마 한 번도 없진 않겠죠? 어렸을 적부터 펴봤을 겁니다. 많이 봐왔을 거고요. 그러나 이 성경은 성경을 펴본 사람만의 것입니다. 그리고 펴서 읽는 사람만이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지요. 오늘은 이 성경을 직접 보고 펴보고 장절도 알아보고 여러분의 것으로 하느님께서 여러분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전달하고자 하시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성경 표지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성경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피면은 목차가 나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묵시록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많은 책들로 이루어져 있지요. 여러분들 성경을 맨 처음 피면은 어떻게 피나요? 딱 펴서 나오는 거 읽곤 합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성경은 장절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1장 27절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를 펴서 이 큰 글씨가 장이에요. 1장 옆에가 절입니다. 27절은 뒤쪽에 있겠죠? 여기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있는 절이 요 위에 나옵니다. 27절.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느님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창조하셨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이 점을 기억하면서 우리 마태오복음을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약의 처음이 창세기라면 신약의 처음은 자, 이렇게 보면은 색깔로 아주 구분을 잘 해놨어요. 빨간색이 구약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신약이겠죠? 마태오복음은 신약의 가장 처음에 있습니다.
쭉 넘기면 자, 마태오 복음서가 나옵니다. 마태오 복음서 1장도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옆에는 뭐라고 했죠? 절이라고 했습니다. 1장 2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에 보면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을 번역하면 무슨 말일까요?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입니다. 네. 성경은 문자 그대로 거룩한 책, 곧 하느님께서 당신을 인간에게 드러내시는 계시의 책으로서 인간에 대한 구원과 사랑의 약속을 담은 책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느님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우리가 찾은 창세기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신약에서 찾은 말씀 마태오 1장 23절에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이 말씀들을 한번 구원의 역사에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이어서 생각해보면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죠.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된 이유, 그리고 구원하시는 이유는 하느님께서 당신 모습으로 창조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가만 두고 보지 않고 늘 함께 계시는 하느님으로 우리에게 늘 보여주셨습니다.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와 증거가 사람의 모습 안에 담겨 있음을 그 자체에 창조된 증거로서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당신을 닮았기 때문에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님과 내가 닮은 것처럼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듯이 그렇게 하느님도 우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녀인 우리들을 구원하실 수밖에 없는 분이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그 구원에 대한 약속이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세상은 어떻게 창조됐을까? 역시 성경에 답이 있겠지? 자, 창세기를 보면은 한처음에 첫째 날 빛이 생기고, 둘째 날 나무들도 만드시고 셋째 날, 넷째 날 땅 지나시고 그리고 여섯째 날까지 사람도 만들고 다 만드시고 마지막 일흔 날에 쉬었다. 세상이 7일 만에 만들어졌다고? 희한하네. 역시 세상 창조는 빅뱅 이론이 짱이지. 프리드만? 대폭발이지. 어? 이것도 한계가 있네. 성경은 거짓말 투성이일까요? 성경을 읽어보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과학적 사실을 중요시 여기는 우리에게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다는 이야기가 정말 황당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 인류가 답을 하지 못하는 것에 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은 왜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존귀한지, 대체 인간이 무엇이기에 다른 동물들에게 비교할 수 없는 우월함을 지니고 있는지, 그 점에 대한 답은 오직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하느님과 닮은 모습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존귀하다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중요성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성경은 무엇보다 진실을, 진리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렇게 과학책을 보는 것처럼 어떤 과학적 지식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휴, 이렇게 많은 성경을 언제 다 읽지? 아, 누가 이거 성경 한 번에 요약해 줄 사람 없나? 응?
Let's do this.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의 흐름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안에서 하느님이 어떻게 활동하셨는지 보여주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 구약은 하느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계약을 맺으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느님은 사람을 잊지 않겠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민족들을 잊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한 하느님에 대해서 인간은 하느님을 잊지 않겠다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당신뿐이라는 것을 잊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오직 하느님만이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계약을 맺는 것이지요.
이 계약이 모세에 이르러 십계명이라는 계명으로 체계화됩니다. 우리가 이 계약을 지키는 이유는 하느님을 잊지 않겠다는 것, 그리고 하느님 닮은 사람으로서의 품위를 지키기 위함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지킨 사람만이 당당히 하느님을 닮은 사람으로서 우리 첫 창조의 모습처럼 하느님을 닮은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음을 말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느님은 당신을 닮은 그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이 약속, 하느님과 맺은 계약을 점차적으로 잊어갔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이 계약을 결코 잊을 수 없는 하느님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계약을 기억하라고 호소하십니다. 나를 잊지 말아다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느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충실히 계약을 이행하신 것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당신을 잊지 않게 끊임없이 내가 알려주겠다 하신 당신 자신을 보여주고 나를 기억하게 해주겠다 하신 그 약속을 끊임없이 해오셨던 것이지요. 하느님은 결코 사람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자, 여기서 예언자라는 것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예언자는 예전 노스트라다무스처럼 어떤 미래를 예지하는 사람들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예언자는 하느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하느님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하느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시대에 이르기까지 하느님은 당신을 잊지 않게 해주셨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임마누엘이라는 약속을 이루어냅니다. 이로써 하느님은 당신을 잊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구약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눈으로 볼 수 없었던 하느님을 이제 눈으로 보게 됨으로써 하느님을 잊을 수 없는 게 빼박켄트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구약의 완성입니다. 자, 이제부터 신약의 시작입니다. 이제 하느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하느님의 모습을 이 세상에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오시어 아프고 병든 사람들을 낫게 하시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으며 죽은 이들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르침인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주심으로써 사람을 포기하지 않는 하느님의 마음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구약에서 하느님은 끝까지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셨죠? 이제 그 마음을, 하느님이 지니셨던 마음을 사람들이 갖게끔 해주신 것입니다. 곧 사람으로 하여금 하느님과 닮은 모습을 지니게 하셨다는 것. 사실 이거는 우리 본래의 모습입니다. 세상 창조 때 하느님과 닮은 모습으로 창조된 그 본래의 모습을 되찾게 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시고 죄를 용서해주며 죽은 이들을 살리신 그 모든 것은 우리 인간의 본래의 모습을 되찾아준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하느님을 잘 알고 있다고 말하는 그 민족 사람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저버렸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들 사상에서는 하느님의 아들 이꼬르 하느님, 한 사람의 아들은 그 아버지와 동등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나는 하느님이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는 의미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증언하는 예수님이 눈꼴 시려웠겠죠. 말도 안 된다고, 하느님을 모욕했다고, 모독했다고 그렇게 말하게 된 것입니다. 어디 하느님이 미천한 인간이 된단 말이냐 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요. 그래서 그 하느님을 모독한 중범죄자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예수님은 부활하시어 두둥둥장 하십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유가 뭐였죠? 자신을 하느님의 아들이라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했다고 했죠. 그러나 이제 예수님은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전할 복음, 대체 뭐가 기쁜 소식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제 너희도 하느님의 자녀들이야. 하느님을 닮은 본래의 모습을 찾을 수 있어. 야, 내가 사람이 되어 보여주었잖아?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는 것이 우리가 전하는 복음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하셨듯이 따스한 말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고 다른 사람을 용서함으로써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괴감과 낙오자, 실패자라는 낙인을 찍힌 그런 죽음에 이른 사람들을 하느님과 닮은 소중한 사람이라고 말해줌으로써 다시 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본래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게 해주는 것, 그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실천하게 되면 하느님께서 이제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통해 이 세상에 하느님을 드러낼 수 있게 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말, 우리 찾아본 말이죠. 마태오복음 1장 23절에 나오는 임마누엘의 뜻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일을 그대로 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줌으로써 이 세상에 하느님께서 결코 멀리 있는 분이 아니라 가까운 분이다 라는 사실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지요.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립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그리고 배우는 신약입니다. 사람에게 하느님을 닮은 본래의 모습을 되찾아주는 것. 그리고 하느님은 끝까지 당신을 잊지 않게 해주실 것이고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하느님을 끝까지 닮아갈 것이라는 약속이 바로 신약입니다. 이제 이 약속은 성령 하느님을 통해 우리에게 끊임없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거룩한 전통인 성전을 통해서 세상 끝날까지 이루어질 것입니다.
잠깐 여기서 성전이란 말은 교회의 전통을 의미합니다. 거룩하게 이어져온 2000년 동안 이어져온 예수님에 대한 전승, 그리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연구한 교리, 그 모든 것을 성전이라고 합니다. 성경과 성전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이, 하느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구약과 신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구약의 완성은 신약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제 깨닫게 됩니다. 자, 이제 구약과 신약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금 바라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하느님 입장에서는 사람을 잊지 않겠다, 당신이 창조하신 그 사람들을 잊지 않겠다는 것을 끊임없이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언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 약속을 하시지요. 그리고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도 하느님을 잊지 않겠다 라는 차원에서 모세에 이르러 십계명을 만들게 됩니다. 십계명을 받아서 이제 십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하느님을 잊지 않는 사람으로서 산다는 것을 증거하게 되었지요. 그렇게 구약에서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신약으로, 새로운 약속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신약에서 하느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과 성령의 강림을 통해서 끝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우리 사람들과 함께 있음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가 보았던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겠다, 예수님을 닮아가겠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삶을 약속하게 된 것이지요. 구약에서의 약속이 이제 새로운 약속, 신약으로 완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저 옛날 이야기일까요? 팩트는 이것입니다. 성경 속 말씀은 옛 이야기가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현실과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성경 속이나 현실에서나 똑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끊임없이 하느님을 잊은 자들에게 하느님은 당신 자신을 보여주고 기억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느님 입장에서 나를 잊지 않게 해주겠다 약속하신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이지요. 누구를 통해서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을 알고 당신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거룩한 전통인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으로 힘을 얻고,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하게 되면서 이제 성경은 살아있는 말씀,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됩니다. 하느님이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그 제자들이 우리에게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으로 탄생하게 되는 것이지요. 네, 지금까지 이 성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성경이 너무 먼 이야기가 아닌 것 같죠? 그리고 앞으로 이 성경을 좀 친숙하게 곁에다 두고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책장에만 그냥 두시면 안 돼요. 펴서 읽어본 사람만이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들은 사람만이 다른 이들에게도 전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 성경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화이팅입니다. 안녕. 아, 끝났네. 책장에 놔야지.